할아버지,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 겨울 눈길에는 그냥 집에서 쉬세요. 노인분들은 맨날 별것도 아닌데 응급실 오시네. 할아버지가 수술을 뭘 알아요?
하지만 그 의사는 몰랐습니다. 자신이 무시한 그 노인이 누구인지. 겨울 아침 서울 한복판. 72세 박영수 할아버지가 산책을 나섰습니다. 깔끔한 점퍼 차림이었습니다.
오늘도 날씨가 좋네.
영수 할아버지는 은퇴 후 매일 아침 산책을 했습니다. 30년간 외과 과장으로 일했던 한국대병원 근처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그 누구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. 은퇴한 지 7년, 조용한 삶이 좋았습니다. 병원장 최병원은 절친이자 제자였지만 친구의 호의가 부담스러워 연락하지 않았습니다. 은퇴하면 조용히 사는 게 맞지. 걷다가 한 노인을 봤습니다. 80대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폐지를 줍고 있었습니다. 무거운 수레를 끌며 힘겹게 걷고 있었습니다. 눈길이 미끄러웠습니다.
할아버지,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영수 할아버지가 수레를 밀어드렸습니다. 경사진 길을 함께 올라갔습니다.
요즘 폐지값이 많이 떨어져서 힘드네요.
건강은 괜찮으세요?
나이가 나이니까. 그래도 일해야 먹고 살지.
영수 할아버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. 자신은 연금으로 편하게 사는데 이분은 이 나이에도 일을 해야 한다니. 그때였습니다.